워너원 알아. 워너원은 알아. 베, baby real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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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알아, 이거 알아. 좋아하는 연예인 없어요? 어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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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원래는 이분 좋아하거든요? 아! 어머. <laughs> 아니 근데 최근 이분도 좀 이쁘더라고요. 유, 유튜브에 보면은 이제 유, 어, 팬캠 있잖아요. 그런 거 좀 돌려봤어요. <laughs> 근데 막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. <laughs> 어, 비 들어봤어요. 어, 근데 어, 무슨 연예인이지 비가? 비가 방, 방탄소년단인가? 나 방탄소년단 그 두 명 알아요, 두 명. 나 그, 어, 랩, 랩몬스터랑 슈가. 내 친구가 슈가를 되게 좋아했거든. 세븐틴은 잘 몰라요. 예, 세븐틴. 아, 제가 아이돌 잘 몰라요. <laughs> 이 형 되게 옛날 사람이에요. 그냥 아이돌에 관심이 크게 없는 것 뿐이지, 어, 옛날 사람 아니에요. 워너원 알아. 워너원은 알아. 베, baby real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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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알아, 이거 알아. 아, 나 아이콘도 알아. 아이콘도 알고 워너원 알고. 아, 잠깐만. 아! 아, 잠깐. <laughs> 아, 좆됐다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. <laughs> 아니, 알았어. 아는데, 기다려봐, 여러분. 아니, 헷갈린 거, 헷갈린 거. 아, 자, 봐봐, 여러분. 어, 봐봐, 여러분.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, 제가 요만한, 요만한 창으로 채팅을 보고 있어요. 이 찌끄만 창으로, 어? 이 찌끄만 창으로 채팅을 보고 있다고요. 그것도 서브 모니터로. 아, 딱 잡아, 딱 치고 들어봐. 워너원, 위너. 그래갖고 이, 이 두 개만 보고. <laughs> 이, 이 두 개만 보고 헷갈렸다고. 아, 이게 헷갈릴 수 있잖아. 충분히. 약간 헷갈릴 수 있는 그거 아니야? 어? 어, 봐봐. 와. 와, 씨, 똑같네, 똑같아. <laughs> 나 레드벨벳 다 알아. 레드벨벳 누구누구인지 다 알아. 아이린, 예리, 슬기. 아, 그 마지막 한 명, 잠깐만. 아이돌 얘기하지 말고 딴 얘기야. 나 좀 재밌는데. <laughs> 그래, 그만하자니까 마지막 한마디만 합시다. 어, 저 소녀시대는 다 알아요. 소녀시대 되게 좋아했었거든. 수영, 유리, 제시, 제시카, 전, <laughs> 태연, 그리고 티파니, 유나, 효연, 써니, 그리고 서연. 와우!
와우.
<laughs> 봐봐요. 저, 이, 저 약간, 약간 소녀시대까지는 제 그쪽이었어요. 자, 아이돌 얘기 그만합시다. <laughs> 그만해. 어, 세븐틴 나오고 뭐, N, N, N 무슨, N 무슨 T? N, N, N C T? 나 모르, 모르는 거 나오니까 얘기하기 싫었어. <laughs> 그만해, 에라이 테. <laughs> 지들끼리 많은 얘기하고. 다른 얘기해. 다른 얘기해. 주둥이 뭔가 약간 터진 쭈꾸미 남았어요. 줄. <laughs> 따라따라 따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빠라라라라 따라라라라.